한결님의 인물관계도 베프의 양도끼가 들어갔어요. 어? 나 베프였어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다 예상치 못한 결과가. 아니 그랬어? 그랬어? 아니 <laughs> 한결에게 내가 그 정도였다고? 왼수의 비버, 덜 왼수의 코레트, 남친 예정 알아서 상상하세요. <laughs> 여자친구 하디야 나나문 바밍, 베프 단듀 양도끼, 가족의 샤르망 우삼이, 비몽 여름이 고단씨, 친구 틈새 빙밍 두칠이겠죠? 두칠, 마왕, 마이보미, 민턴 재수,
혼자 여자친구하고 혼자 베프하고. 한결 불쌍해.
오. <laughs> 아, 팀명이구나, 이거 팀명.
비일상.
아, 이게 B야? 이게 B야? 아, 소문자로 적은 거구나?
그냥 망상충이었네.
그렇구만. 오케이. 난 D인 줄 알았어, D.
나는 도끼 베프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
어사. 우와, 진호, 감스트님. 친구 라인에 고배 딸인, M, L, L, M, M, 맘, 글씨.
언해 피하니까 불행 먹어달라고 하자 결아.
<laughs> 앵보라고요, 이거? 앵보, 인가? 이 이름. 정감 가는 애, 모구구 봄새의 천양 두칠, 은인의 우악군 릴파 룩삼 홀란드.
글씨 잘 썼는데?
<laughs> 홀란드. 스승의 너블 에스카 견자의 당근 깨부 마력 문모모. 남친 예정에 알아서 상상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
응.
한결님의 인물관계도 베프의 양도끼가 들어갔어요. 어? 나 베프였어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다 예상치 못한 결과가. 아니.
나만 베프라고 생각했나봐.